지금은 차박하려고 차 안에서 이제 들어와가지고 영상 찍고 있어요. 화면이 지금 5K로 찍고 있긴 하는데 영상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다. 여기 바로 이 기도터가 보여서 그냥 돗자리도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매트 깔고 차 안에서 이렇게 자요. 그리고 과일도 사와가지고 쟁반이랑 이렇게 해서. 요즘은 진짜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기도터 찾다가 이제 차박지 그 카페 같은 데 보고 블로그 보면은 정말 허공 같은 데 그냥 이름 모를 기도터가 너무 많은 데가 많으니까 그런 데로 찾아다니고 있어요. 이제 하다 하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<laughs> 다니는 데는 다 알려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름 모를 때를 가는 데를 찾으려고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런 데 나와가지고 이제 이런 데 와가지고 비손하고 이제 붉은 기도 하고 손님 기도 발언 좀 많이 해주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뭐 바나나 냄새가 완전 진동해요. 조금 불편한 거는 여기가 화장실이 좀 떨어져서 저쪽으로 걸어가는 거 빼고는 그냥 잠시 그냥 기도하고 하루 쉬고 가려고 온 거라서 기도도 할 겸 마음도 비우고 오면은 이제 그냥 이렇게 기도하고 나면 좀 편안해지더라고요. 이게 신부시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취미 생활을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고 그냥 이것만 가다 보니까 다른 건 못 하니까 그냥 운전하고 그냥 머리 비우고 와서 좀 귀 밝히려고 와가지고 요런 데 찾아가지고 오거든요. 또 나중에 또 영상 또 올려놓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는 금강의 무주 구천동 쪽, 무주 쪽에 대남리라는 데 용궁기도 왔어요. 근데 이제 지금은 그냥 혼자 그냥 용궁기도 그냥 참선하고 여기서 1박하고 기도 가려고요. 그냥 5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기도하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, 그냥 막 산천 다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은 없는데 그래도 손님들 기도랑 제 기도도 이제 영검 달라고는 해야 되니까 비 오던 눈이 오던 이렇게 와야지 저는 좀 편한 사람이라서 신령님 딱 모시고 유튜브도 촬영하고 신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는 하는데 진짜 <laughs> 많이 기도 다녀요. 막 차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보고 하는데 여기는 알려진 데가 아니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가겠습니다. 차박하고 지금 조명 끼고 전기 매트는 안 깔았어요. 매트 깔고 그냥 이렇게 자는데 이제 조금 7시 넘었나 봐요. 차박을 이렇게 해요. 매트 깔아가지고 이게 5cm 매트거든요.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이불 가지고 이렇게 다니고 이러고 자요. 집도 좋은데 저는 산에나 용궁 올 때는 저녁에 이렇게 허공에서 자는 걸 되게 좋아해요. 봉했을 때도 그냥 살았을 때도 구두방에서 이렇게 자고 그랬는데 봉야 이사 오고 나서부터는 그냥 이렇게 차박 차에서 매트 깔고 전기 매트 깔고 이렇게 자면은 잘 자요. 근데 지금은 별로 춥지가 않아서 매트는 깔고 전기 매트는 안 했는데 파워뱅크 가지고 다니거든요. 혹시 몰라서. 가지고 다니면 이제 조금 피곤하면은 춥거나 그러면은 이제 그거 깔고 자려고. 이 조명이 아이폰은 조명을 키면은 영상이 잘 나오는데 조명을 끄면 진짜 영상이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슈어 MV88 마이크로 삼각대 놓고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요. 기도하면서 이렇게 타이머 맞춰서 혼자서 찍어보려니까 어색한데 아이폰으로만 계속 이제 촬영도 해보고 그러려고요. 오늘은 이렇게 이러고 자고 내일 아침에 가겠습니다.